국민의힘 보령서천 국회의원 장동혁입니다. 어, 저는 오늘 사전투표제 폐지를 주요 내용으로 하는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사전투표는 이천십사 년 투표율을 높이고자 처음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도입 후 십 년이 지나도록 투표율 상승에 대한 견인 효과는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오히려 소쿠리 투표로 대변되며 우리 투표제도의 후진성을 드러내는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특히 지난 총선에서는 사전투표 관리에만 칠백이십이억 원이 투입되는 등 세금 먹는 하마로 불리고 있습니다. 더구나 여러 제도적인 결함과 함께 선관위의 관리 부실까지 더해지면서 사전투표에 대한 국민의 불신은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특히 선거관리위원회의 부정채용이 심각한 상태라는 사실이 드러났지만 지난주 헌재 결정으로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서는 감사원 감사도 불가능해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선거관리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은 더욱 커졌습니다. 따라서 이런 사전투표제를 폐지하고자 합니다. 부재자 투표로 이를 보완하고 본 투표일을 연장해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면 국민의 뜻을 제대로 반영하면서도 보다 공정하고 투명한 투표 제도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기존의 수요일에 치러지던 본투표를 사전투표와 같이 주말로 옮겨 금토일 삼 일 동안 치르도록 하면 투표율 상승도 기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투표관리 과정에서 드러난 여러 문제와 의혹들을 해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선거제도는 민주주의의 시작과 끝이요 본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투표제도를 정상화해서 선거관리에 대한 국민적 불신을 해소함으로써 선거 때마다 반복되는 사회적 갈등을 없애고 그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제거해야 할 것입니다. 이 문제는 정파의 문제도 아니고 유불리의 문제도 아닙니다. 크나큰 사회적 갈등 요소를 제거하고 투명하고 공정한 선거 제도를 통해 민주주의의 기초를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이번 공직선거법 개정에 여야 의원 모두 적극 참여하여 하루라도 빨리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언론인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국민들께서도 이번 공직선거법 개정안에 힘을 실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